이거 아시나요? 아마 모를 수도. 대부분 바다거북은 삼십 년 가까이 기다려야 번식을 시작해요. 놀랍게도 그들은 알을 낳기 위해 자신이 태어난 해변으로 돌아오죠. 이 긴 기다림은 생존을 위한 전략이랍니다. 어린 바다거북은 위험한 바다에서 살아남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수많은 포식자들이 그들을 노리고 있기 때문이죠. 긴 성장 기간은 생존 가능성을 높여줘요. 바다거북은 놀라운 귀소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수천 킬로미터를 이동해 자신이 태어난 해변으로 돌아오죠. 정확한 메커니즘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답니다. 산란 시기가 되면 암컷은 밤에 해변으로 올라와요. 모래를 파서 알을 낳을 둥지를 만들죠. 한 번에 백 개 이상의 알을 낳기도 해요. 알은 약 두 달 정도 모래 속에서 부화를 기다립니다. 온도에 따라 성별이 결정되기도 하죠. 따뜻하면 암컷, 차가우면 수컷이 될 확률이 높아요. 새끼 거북은 밤에 둥지에서 나와 바다로 향해요. 달빛을 따라 이동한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인공 불빛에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수많은 위협에도 불구하고 바다 거북은 수십 년을 살아요. 장수하는 개체는 팔십 년 이상 살기도 하죠. 그들의 생존 비결은 여전히 연구 대상입니다. 바다 거북의 인내는 우리에게 깊은 성찰을 줘요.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묵묵히 나아가는 삶이죠. 혹시 당신의 삼십 년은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